10월 16일 목요일 예비 신자 전파선교사. 읽을 말씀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16절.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극동방송 전파 선교를 위해 기도하며 매달 일정 금액을 후원하기로 작정하신 분들은 가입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을 통해 온라인으로 가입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신청서에는 출석 교회와 직분을 쓰는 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파 선교사가 될 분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라면 여기에 뭐라고 써야 할까요? 경남사회복지협의회 회장으로 지역에서 큰 존경을 받고 있는 박성욱 장로님은 불신자를 전파 선교사로 만드는 전문가입니다. 박 장로님은 평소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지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극동방송은 북한의 동포들을 도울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방송입니다. 지금도 북녘에서 많은 사람들이 몰래 이 방송을 들으며 힘을 얻고 있어요. 이런 곳을 후원하지 않는다면 어딜 돕겠습니까? 한 달에 10,000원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자, 여기다가 지금 바로 적어요. 아직 신자도 아닌데 직분란에 뭐라고 쓰냐는 분들에게 박 장로님이 알려준 이름이 바로 예비 신자입니다. 박 장로님이 세운 100여 명의 전파선교사 중에는 예비 신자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곧 이분들을 진짜 알곡신자로 세워주시고 영광 받으시리라 믿습니다. 김장환 목사의 인생 메모 중에서. 극동방송이 저 북녘 땅뿐만 아니라 예비신자들의 마음의 문도 열어 그곳에도 복음이 심겨지길 기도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힘을 다해 기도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변에서 예비신자 전파선교사를 찾아 복음을 전합시다. 화곡동교회 임은경 권사입니다.